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입니다. 우리 함께 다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말씀하실 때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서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예배하며 이 시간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부족한 종이 대언하며 딜리버리합니다. 주님, 주님이 제 입술을 주장하시며 제 심령을 주장하시며 오직 우리 주님의 성령으로 주여 충만하게 하시고 저와 우리 회중이 성령 충만하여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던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기 직전에 유월절 최후의 만찬에서 말씀하셨습니다. 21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자, 그러자 제자들이 서로 말합니다. 주여, 나는 아니지요. 가룟 유다도 말합니다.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네가 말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일이 벌어지기 전에 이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십니다. 최후의 만찬, 인류 최초의 성찬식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가룟 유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알고 계셨지만 이 쓰디쓴 잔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이 잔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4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그 밤에 감람 동산 겟세마네에 굉장히 많은 무리들이 몰려왔습니다. 칼을 들고 곤봉을 들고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가룟 유다도 끼어 있었습니다. 47절입니다. 말씀하실 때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12 제자 중 한 사람인 유다가, 그 유다가 로마 군병, 유대 병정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 한 사람 잡으려고 큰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폭력을 사용하신 적이 있으셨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을 체포하는 과정 중에 예수님의 무리들이 저항할 것이라고 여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칼과 곤봉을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밤에 누가 예수님인지 누가 제자들인지 구분하기 힘들 것이었습니다. 요즘이야 사진도 있고 인터넷도 있고 그래서 전혀 만나보지 못한 사람도 다 그 얼굴을 압니다. 예를 들어 저도 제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지 못했지만 어떻게 생긴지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는 예수님이 아무리 유명 인사였어도 직접 보지 않은 한 그 얼굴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모두들 가룟 유다와 함께 암호를 짰습니다. 48절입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입을 맞추면 그 사람이 예수님이니까 그 사람을 붙잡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들은 사람을 만나면 허리를 굽혀서 인사를 하거나 아니면 악수를 합니다. 그런데 중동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지요. 중동 사람들은 서로 뺨을 대고 입술을 맞춥니다. 여기서 우리 잠깐 예절 교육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렇게 허리를 굽혀서 인사하는 경우에요. 윗사람이 허리를 굽혀서 인사합니까? 아랫사람이 허리를 굽혀서 인사합니까? 아랫사람이요. 자, 윗사람이 허리를 굽혀 인사하면 이상한 거죠. 이상한 거죠? 예. 그러면요, 악수할 때요, 윗사람이 먼저 손을 내밉니까? 아랫사람이 먼저 손을 내밉니까? 예, 이번에는 윗사람이 먼저 손을 내밀죠. 자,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만났는데 악수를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남자가 먼저 손을 내밉니까? 여자가 먼저 손을 내밉니까? 예, 그럼 여자가 윗사람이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이제 심화학습에 들어갑니다. 자, 교회에서입니다. 교회에서 목사가 먼저 허리를 굽혀 인사합니까? 아니면 일반 성도님들이 먼저 허리를 굽혀 인사합니까? 누가 먼저 하든 상관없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악수도 교회에서는 누가 먼저 하든 상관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교회에서 목사님이나 장로님이 윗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직분만 그냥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가끔 우리 교회에서 어떤 분들이 제게, 목사님은 제게 아버지 같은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저보다 연세가 높아요. 예, 저는 그런 아들을 둔 적이 없습니다. 예, 그냥 우리 직분 다른 거예요. 직분이 다른 거지 높고 낮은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교회에서는 먼저 섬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하자면 목사님이나 장로님이 먼저 허리 굽혀서 인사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마찬가지로요. 이 중동에서도 이 입 맞추는 인사를 할 때 역시 순서가 있어요. 위에 사람이 아랫 사람한테 입 맞추는 인사를 한다고 해요. 근데 지금 암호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입을 맞추기로 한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유다가 예수님을 자기 스승님으로 인정 안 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윗사람이 먼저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건 무슨 말이에요? 이건 모욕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스승이었잖아요. 그 스승에게 내가 먼저 입 맞춘다? 이건 모욕인 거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입을 맞추는 순간이 이미 배신이고 위선이 되는 겁니다. 자, 49절입니다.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인사를 합니다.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이걸 원어 표현대로 하면 이렇게 되겠죠. 랍비 샬롬 이랬겠죠. 자, 우리말로 번역하면 선생님 안녕하시옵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이 랍비여 하고 부르면, 보통 사람에게 랍비여 하고 부르면 굉장히 존경스러운 호칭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개나 고동이나 다 선생님 해도 돼요. 그렇죠? 예, 꼭 선생님 아니어도 선생님 해도 돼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 바깥에 나가면 저는 사장님이 아닌데 사장님 하고 저한테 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셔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랍비가 아닌데 랍비라고 안 불러요. 그러니까 랍비는 굉장히 존경받는 직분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랍비라고 안 불러요. 다른 사람들은 랍비라고 불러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님, 주여 이렇게 불렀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전체에서 제자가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르는 경우가 두 번 나오는데 두 번 다 여기 26장에서 나오고 그 두 번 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랍비라고 불러요. 여기서 유다는 자신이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가 아님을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가룟 유다가 뭘 하려고 예수님께 왔어요? 가르침을 받으려고 왔어요? 메시아를 찬양하기 위해서 왔어요? 안부를 물으려고 왔어요? 예수님을 배반하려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왔어요. 그런데 인사는 랍비 샬롬이에요. 행동은 입맞춤이에요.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지금 이 인사를 받았는데 예수님은 지금 안녕하실까요? 자, 제자 가룟 유다가 배반을 하는 상황입니다. 알 수 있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칼과 곤봉을 들고 왔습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에서 11절 말씀처럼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자, 이 상황이에요. 자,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안녕하셨을까요?
겟세마네 기도할 때 보면요, 예수님은 안녕하지 못했어요. 자, 37절 38절 말씀 보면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자, 예수님의 마음은 지금 겟세마네 기도할 때 고민과 슬픔 가운데에서 죽을 정도로 괴로우셨어요. 마음이 요동치고 있었다는 이야기죠. 이 쓴 잔을 받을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하신 거죠. 그런데요, 겟세마네 그 이후에 예수님, 지금 체포당하는 이 시간에 예수님은 놀랍게도 안녕하셨어요. 자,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십니다. 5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너무나 편안한 음성으로 배반자인 줄 뻔히 아시면서 이 나쁜 녀석아 이렇게 부르지도 않고, 자, 랍비여, 이미 스승으로 인정하지 않는 유다예요. 그래서 내 제자여 이러지도 않고 친구여 이렇게 부르십니다. 제자이기를 거절하고 배반의 행동을 보이고 있는 가룟 유다에게 분노하지도 않으시고 책망하지도 않으시고 아주 잔잔한 편안한 음성으로 친구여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드로가 베어내자 예수님이 또 그 귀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안녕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고 그곳에 있었던, 그 겟세마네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빼놓고는 안녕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갑자기 일어난 일이죠. 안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벨 만큼 놀랬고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이 커다란 무리도 안녕할 수 없었습니다. 잔뜩 긴장했을 것입니다. 한 사람의 귀만 잠시 다치고 다시 고쳐졌지만 사실은 자기들 중에 몇 사람은 죽을 수도 있고 심하게 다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 산을 올라왔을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당사자가 있죠. 안녕하시옵니까? 라고 인사했던 가룟 유다는요. 가룟 유다는 지금부터 안녕하시옵니까 인사하는 이 시간부터 영원히 안녕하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 가룟 유다는 큰 슬픔과 후회 가운데 빠집니다. 그리고 자살하게 되죠.
놀랍게도 가룟 유다는 자기의 인사 안녕하시옵니까? 이 이후부터 안녕하지 않아요. 이 사랑의 입맞춤이 배반의 입맞춤이 되는 순간부터 가룟 유다는 안녕할 수 없었어요. 안녕하시옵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순간에는 언제나 안녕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배반하는 순간부터는, 주님으로부터 뒤돌아서는 순간부터는 결코 안녕일 수 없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자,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어떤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고요? 상실한 마음. 그러면 안녕합니까? 안녕하지 못해요. 잃어버린 마음, 비어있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범죄한 아담 이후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죄인이 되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죄인 되고 싶으세요? 예, 죄인 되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요, 죄를 짓고 싶은 강력한 유혹은 그 마음에 있잖아요. 죄를 너무너무 짓고 싶은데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게 자유스럽지 못하고 구속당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구속당하는 거 싫어서 하나님 믿기 싫다고. 무슨 말이에요? 아무려면 하나님이 선한 일을 하는데 그 모든 선한 일을 못하시게 막아요? 그러실 리 없잖아요. 결국 하나님께 구속받는다는 게 뭘 구속받는 거예요? 나의 죄악된 행위, 죄악된 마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안 된다고요. 누군가 마음대로 미워도 해보고 싶고 마음대로 죄도 지어보고 싶은데 하나님 생각하니까 안 된다고요. 그래도 하나님 계신 걸로 생각하고 못 안 하시는 분은 사실 어마어마한 수준이죠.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 잠깐 보지 마세요. 잠깐 이곳에 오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디스코를 추는 날입니다. 제 마음대로 디스코를 출 수 있게 주님 안 본 척 해주세요. 그렇게 심지어 기도를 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나쁜 일도 막 가는 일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고요. 여러분, 그러면 그 결론이 뭐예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행복하고 싶어서. 근데 행복해져요? 아니요. 평안해져요? 아니요. 자, 로마서 1장 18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자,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의 진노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데 평안이 그곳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요, 하나님, 은혜의 주님 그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요한복음 14장 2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심지어는요, 내 환경이 환난이에요. 내 환경이 고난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저 사람은 저 상황 가운데에서 결코 평안할 수 없을 것이다 여겨지는 그런 상황에서조차 평안해요. 마치 배반당하시고 체포당하시는 예수님이 그 상황 가운데서 평안하신 것처럼 놀라운 평안이 있어요. 자, 요한복음 16장 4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자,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내게 뭐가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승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안녕하실 수 있었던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자, 53절 54절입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자, 지금 예수님은요, 칼과 곤봉을 들고서 예수님을 체포하러 온 이 큰 무리들, 수많은 무리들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예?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왜 안 하세요?
만약에 그 능력을 사용해 버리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여러분, 성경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하나님이 이전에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언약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이루어져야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을 사용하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저항도 하지 않으시고 무기력하게 체포당하지 않는다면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과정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요. 지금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받고 존경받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경배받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일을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자기를 모욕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를 핍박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죄 가운데서, 그들이 아직도 죄인인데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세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마음의 약속이자 사람들이 바뀔 때마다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사람들이 그렇게 배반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더 하나님이 그 약속을 끝내 지키고야 말겠다는 이 강력한 의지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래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니까 예수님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 안녕하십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 같은 거 살리셔서 이렇게 예배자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성도의 자리에 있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야 말리라, 이 확신으로 하루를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그냥 하루하루 닥치는 대로 때우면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이다. 이 믿음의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 안에서의 강력한 동기가 있으십니까? 이 땅에서 선교적 존재로 살아가신다면 여러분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여러분은 틀림없이 안녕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러므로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여러분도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나 같은 것 구원하신 주님의 놀라와 내가 이 땅에서 반드시 선교적 존재로 살아내리라. 복음을 영화롭게 하리라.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믿음으로 안녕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